자, 오늘 이제 진행하게 될 내용은 마인드맵 특강이라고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어, 어떤 뭐 개념 정리를 한다든가 이해에 도움이 된다든가 그런 강의가 목적이 아니고 어, 이제 쭉 기본 강의 내지는 교재를 이용을 해서 쭉 학습을 했는데 이렇게 물리 내용들이 너무 띄엄띄엄띄엄 단편적으로 막 우왕좌왕하고 있고 정리가 전혀 좀 안 되고 체계가 안 잡힌다, 이런 분들을 위한 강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그 전체적인 흐름과, 그러니까 이게 너무 띄엄띄엄띄엄 있는 것처럼 생각하게 되면은 전반적인 정리나 그 문제를 막상 풀게 됐을 때 문제풀이 과정에서 어떤 어떤 것들이 필요한가를 떠올리는 데서 불리하거든요. 그래서 좀 체계적으로 흐름을 정리를 하고 관계 이런 것들을 잡아가지고 전체적인 물리는 다른 자연과학 과목에 비해서는 매핑화하기가 굉장히 유리하거든요. 사실은 내용이 이제 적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동의하지 않는 분들도 꽤 있겠지만은 그 내용 자체가 또 연결, 연결, 연결되다 보니까 매핑하기가 굉장히 좋은 과목이고, 그래서 이 자료를 좀 잘 활용을 하면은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어, 예전에도 뭐 요거 그대로는 아니었지만 예전부터 좀 곤란해하는 친구들한테 제가 요런 요런 식으로 가이드를 줘가지고 효과를 본 적도 상당히 있는 부분이고 하기 때문에 좀 잘 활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제가 이것저것 조금씩 설명하기는 할 건데 어, 세부적인 내용에 오늘은 초점을 두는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요렇게 요렇게 연결이 되고 있구나 라는 데 좀 포커스를 두시면서 보셔야 돼. 그러니까 인강 들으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료가 두 개가 있는데 어, 예시라고 되어 있는 자료 말고 원래 본 자료, 그 뼈대, 뼈대를 그 내용을 해가지고 거기에다 이제 본인들이 조금씩 조금씩 필기해가는 느낌으로 쭉 학습할 때마다 활용하시면서 자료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시라고 뭐 이제 현강 오신 분들 나눠드리기도 했고 인강으로는 올려놓기도 했는데, 예시라는 자료는 말 그대로 제가 그냥 거기에 해당하는 것들을 끄적끄적 끄적끄적 거려본 거예요. 작년 거를 그대로 쓸까 하다가 수험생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어저께 다시 쭉 한번 두 시간 반 정도 이렇게 꼼꼼하게 적어가면서 이렇게 해봤습니다. 글씨가 이제 악필이다 보니까 너무 날아간다 싶은 것도 지우고 다시 쓰고 다시 쓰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렸는데, 음. 그러니까 본인이 볼 자료로 쓰실 거면은 좀 빠삭하게 외울 거 웬만큼 외워졌다 라고 할 때쯤 되면은 그 총 한 다섯 페이지인가 되죠. 어. 근데 에이쓰리로 이렇게 봤을 때는 그렇게 여러 장은 아닌데, 뭐 전체적으로 정리하는 거 넉넉하게 잡으면 두 시간 정도면은 매핑하면서 쭉 자료 활용해 가지고 체계적으로 정리를 좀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오늘은 어, 요 이전 직전에 했던 특강과 마찬가지로 제 복장을 보시면 알겠지만 편한 마음으로 강의를 할 거기 때문에 편한 마음으로 강의를 들으시고 막 엄청난 집중도를 요하거나 이런 게 아니라 흐름을 좀 잡아보자 라는 게 기본 취지에 해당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가장 첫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은 전체, 전체에 대한 게 개괄적으로 나와 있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걸 딱 두 가지로 압축을 해라 라고 하게 되면은 어, 빛과 물체죠. 빛의 온전한 물리적인 동의어는 전자기파에 해당이 되고요. 빛과 물체 두 가지다. 이렇게 될 거고요. 그리고 물체라는 거는 요 이름만으로 어쩔 수 없이 질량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질량을 가지고 있는 어떤 한 점으로 취급을 하게 되면 질점이라고 하게 되고, 즉 물체를 입자로 간주하게 됐을 때, 그때 우리가 앞쪽에 있는 역학이 사실 어 진짜 물리학적인 이름으로 하자면 질점 역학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. 아, 초반에 우리가 쭉 역학 쪽에서 정리했던 내용들이 질점 역학 쪽에 해당이 되는 거죠. 질점 역학에 대한 거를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이 질량을 가진 점들이 모이게 돼서 집단을 이루게 되면은 딱딱한 물체가 될 수도 있고 흐르는 성질이 있는 물체가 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딱딱한 물체 쪽을 다루는 게 강체역학. 그 유체는 다시 두 가지로 좀 나눠지죠. 이상유체와 이상기체로.
그래서 이상 유체에 대한 걸 다루는 걸 우리가 유체역학이라고 하는 거고, 그리고 기체 쪽에 대한 걸 다루는 게 기체 열역학에 해당이 되죠. 그래서 요렇게가 사실상 이제 어떤 질량하고의 관계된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요렇게 단원별로 분류를 좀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물체라는 거는 전기적인 성질을 가질 수도 있어요. 즉 전하를 띌 수도 있습니다. 전하를 띠게 되면 전기자기적 성질이 생기겠죠. 그래서 전자기학이라는 파트가 우리 또 큰 단원으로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리고 사실 물체와 빛도 관계가 있습니다. 즉 전하 자체가 가속도 운동을 하게 되면은 그러면 전자기파인 빛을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. 가속도 운동을 하는 전하는 전자기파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. 물론 이제 현대물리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어, 작은 입자에 나는 뭐 전자 같은 것들이 에너지를 흡수하거나 방출할 때 광자, 빛의 형태로 흡수 내지 또 방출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리고 물체 자체의 진동 또는 빛은 진동의 본질이기도 하니까 빛 자체, 이렇게 이 진동이 주변으로 전파되는 것을 우리가 파동이라고 하게 돼서 파동 파트가 우리가 또 큰 단원으로 소개가 되어져 있습니다. 그럼 세상에 존재하는 건 굉장히 단순 무식하게 하자면 빛과 물체 두 가지인데, 빛도 그렇고 모든 존재하는 물체도 그렇고 얘네들은 이중적인 성질을 갖는다. 즉 입자성과 파동성 둘을 갖게 된다. 그래서 우리가 빛과 물질의 이중성 현대물리 초반에 다루게 됐었죠. 여기서 좀 더 발달된 학문이 양자역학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흐름이 가져가게 되는 거고, 그리고 이제 <clears throat> 빛과 물체의 운동 자체를 우리가 이제 시공간에 대해 가지고 분석을 하게 되는 걸 사실은 상대성 이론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. 마지막 단원에서 우리가 다뤘었죠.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어 사실 요 존재하는 두 가지에 대해서 나타나게 되는 물리적인 현상 같은 것들을 쭉 체계적으로 정리했던 게 우리 물리라는 과목이었어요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흐름 한번 쭉 잡고 가시는 게 좋고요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역학부터 같이 한번 쭉 정리를 해볼 건데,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제가 예시라고 나눠드린 자료는 어쨌든 제가 적은 겁니다. 어, 저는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저는 남이 적어주고 남이 정리해준 거를 봤을 때는 눈에 안 들어오고 머리에 안 남습니다. 어. 그거는 한계가 있어요. 어. 그러니까 막 속독을 해가지고 굉장히 심한 벼락치기를 해야 되는 뭐 그런 순간이 아니면은 큰 도움을 저는 못 받았던 것 같아요. 내가 정리를 해보고 나름 고민을 해본 게 저는 머릿속에서 기억이 잘 되고 정리도 잘 잡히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필기한 거를 그대로 따라서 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. 어. 뼈대는 근데 당연히 이제 물리 쪽에 어느 정도 확, 확실한 가이드가 잡히지 않았으면 큰 줄기의 뼈대 같은 거는 혼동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그러니까 필기 없는 자료를 활용을 하시고, 음. 근데 그게 이제 어떤 화살표 관계라든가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이 혼동이 되실 거니까 그런 부분을 오늘 강의에서 좀 챙겨 가시고 그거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세부적인 것들을 살을 붙이는 식으로 활용을.